일생의 대부분을 바다에서 보낸 큰 가시고기. 산란을 앞두고 자신이 태어난 하천으로 되돌아왔다. 수심이 깊은 수초지대. 큰 가시고기 수컷이 이곳을 산란처로 정했다. 새끼들의 부화율을 높이기 위한 수컷의 노력은 극진하다. 먼저 갈대잎으로 둥지 주변을 완벽하게 위장한다. 알 냄새가 주변에 번져나가지 않도록 위장막을 치는 것이다. 수컷은 자신의 머리만한 돌을 물어나르는 수고도 마다하지 않는다. 둥지를 완전히 위장한 후 큰 가시고기는 부채질을 시작한다. 둥지 안으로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기 위해서다. 지극정성으로 알을 돌보는 수컷. 알들에게 골고루 새물을 쏘이고 나면 다시 둥지 안으로 알을 밀어넣는다. 큰 가시고기 수컷이 알을 돌보는 일은 종족 보존의 본능 그 이상이다. 부화를 기다리는 알들. 산란한 시차에 따라 성장 속도가 제각각이다. 산란 8일째. 드디어 부화가 시작된다. 일단 부화가 시작되면 아비는 더욱 바빠진다. 알이 부화하는 순간에 가장 많은 산소를 공급해야 하기 때문이다. 부화 3일째, 깨어난 새끼들이 둥지 사이로 헤엄쳐 다닌다. 그 와중에도 아비는 둥지를 헐고 쉴 틈 없이 부채질을 한다. 둥지 안쪽에는 아직 깨어나지 못한 알들이 있다. 먼저 깨어난 새끼들을 돌보며 끊임없이 부채질을 하는 수컷. 지느러미도 점점 힘이 빠진다. 새끼를 모두 탄생시킨 지 5일째, 아비가 힘없이 가라앉는다. 둥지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 새끼를 모두 키워내기까지 지난 보름 동안 녀석은 아무것도 먹지 않았다. 오로지 새끼를 부화시키고 지키는 데 있는 힘을 다 바친 큰 가시고기. 그의 아비가 그랬듯 자신도 아비의 역할을 다하고 장엄하게 생을 마감한다. 다음날 새끼들이 아비의 주검 주위로 모여든다. 아비는 죽어서도 자신의 육신을 새끼들에게 기꺼이 내준다. 이것이 가시고기 아비의 헌신적인 사랑법이다.